서울시 사무관 승진 심사를 위한 서류함기법 중 정책기획 역량과제의 답안 작성 프로세스를 실전 과제로 함께 탐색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기업기촌 활성화 방안이라고 하는 실전 과제를 프린트하셔서 충분하게 숙독하시고 이 강의에 임하셨으리라고 전제하고 스피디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정책기획 역량 답안 작성 과정은 첫째 요구사항을 파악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그래야 프레임을 구상할 수 있잖아요. 자료를 속성별로 분류해야 됩니다. 왜? 자료별, 항목별 쓰임새를 정하고 한 항목을 쓸 때마다 모든 자료를 다 이용해야 된다는 생각을 내려놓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모든 과제는 플롯이라고 하는 모의 구조가 있고 그 모의 구조는 이 6개의 자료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책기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점 도출이지요. 그리고 범주화입니다. 이게 변화관리 역량과 성과지향 역량과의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애로사항이 있는 과제이기도 하지요. 왜? 문제점을 도출하고 범주화해야 되니까. 주로 전문가 의견을 바탕으로 문제점을 도출하고 문제점에 대한 감당 확인은 유사 사례와 전문가 의견을 바탕으로 합니다. 왜? 유사 사례는 벤치마킹 자료죠. 우수 사례니까. 전문가 의견이라고 하는 것은 전문가는 비판만 하지 않고 대안을 제시하기 때문에 여기도 벤치마킹 자료가 있는 것입니다. 속성으로 하려면 유사 사례만 가지고 하고 구체적으로 감당을 확인해 보려면 전문가 의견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당성을 검증해 볼 수 있지요. 지금까지 6개의 자료 중 유사 사례와 전문가 의견만 이용했잖아요. 나머지 자료를 가지고 타당성을 검증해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시간은 허락하지 않지요. 그리고 서류함 답안 작성을 하는 것입니다. 자료별 쓰임새를 정하고 이 자료는 어떤 항목에, 이 자료는 어떤 항목에 쓰임새가 있다라고 규정 짓고 작성을 하고 그 자료만 중점적으로 탐색을 해서 작성하는 것이 시간이라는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답안 작성과 퇴고 단계를 거쳐야만, 디자인과 퇴고 단계를 거쳐야만 밀도를 높일 수 있지요. 이건 서면평가고 제출하면 소명의 기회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비슷비슷한 답들이 여러 개 있을 때 내가 관심을 평가자로부터 유발되려면 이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따라서 80분 중 약 90%의 시간은 1에서 6단계까지, 그리고 10% 내의 시간은 7에서 8단계를 할애하는 것이 좋다.
정책기획 과제의 플롯이라고 하는 모의 구조는 일반적으로 6개의 자료입니다. 전문가 의견이라고 하는 것은 전문가 좌담회나 또는 연구 논문, 기획보도 또는 칼럼 등이 있고, 그리고 유사 사례는 타부처 사례, 국내 사례, 벤치마킹 자료가 바로 그것이고, 원리와 규정이라는 것은 평가 지표와 주요 업무 계획 그리고 당초 계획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현장의 의견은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 설명회 공청회 자료, 그리고 수요자의 인터뷰 자료가 바로 그것입니다. 실태보고서는 현황보고서나 또는 검토보고서, 결과보고서 등 통계 자료가 많이 있고, 배경 자료는 당연히 과제 상황과 정책 환경, 사회 환경 등의 자료가 바로 그것입니다. 먼저 요구사항을 파악해야 되겠죠. 요구사항은 프레임을 구상하기 위해서예요. 요구사항을 모아서 일반적으로 제목 밑에 추진 배경, 현황 및 문제점, 정책 대안, 세부 추진 계획, 장애인 극복 방안, 기대 효과로 쓰려고 하는데, 이 과제에서는 뭐에 방점을 두어야 되느냐. 우리가 현황 및 문제점도 현황을 따로 쓰고 문제점 및 원인 분석을 따로 쓸 수도 있고, 문제점을 쓰고 그 밑에 현황이나 근거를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목 밑에 보고 취지를 쓰고 추진 배경, 현황 및 문제점과 함께 우선 추진 업무를 제시하고 이해관계자별 설득 방안도 포함하라는 조항이 있는지, 이건 변화관리 역량에서 주로 다뤄지지만 정책기획 역량에서 제시될 수 있습니다. 그 정책 대안을 마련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밑에 목표와 추진 전략을 제시할 수도 있고, 세부 추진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정책 대안안에 포함시킬 수도 있습니다.